하자. 자, 이백이십칠, 이백이십육과 똑같은 유형이지. 지금 에프엑스라는 애는 이 로그의 이에 x 빼기 일이고, 자, 그 다음에 지엑스라는 애는 이 로그의 이에 절대값 x 빼기 일 절대값이고, 그 다음 에이치엑스라는 게 있겠지. 로그의 이에 x 빼기 일의 제곱, 자, 이렇게 돼 있다는 거. 자, 그래서 한번 봅시다. 자, 정의역을 각각 large A, large B, large C라고 할 건데 집합의 관계 가르쳐, 가르쳐달라 이 얘기다 이거. 야, 이거랑 이거랑 똑같지, 정의역. 일 제외한 모든 실수잖아. 근데 일보다 크다 이가. 이해됐니? 그러면 집합 B랑 집합 C는 같은 집합이어야 되고, 얘는 일 제외한 모든 실수고 얘는 일보다 크다면 포함관계가 이렇게 먹혀야 될까 이가, A가 이렇게. 이해됐나? 그래야 된다 이가. 어, 그럼 이거 골라주면 되겠지. 답이 삼 번이네. <laughs> 포함관계 이거 모르겠네요. 집합 까먹었어요, 손. 됐나? 어, 그럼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.